인권, 정의, 평화를 지향하고 국민과 소통하는 방송 씨엔엔 이십일 방송. 씨엔엔 이십일 방송은 지오그룹, 삼일운동 유네스코 등재 국회기념재단, 대동문화재단과 함께합니다. 한발빠른 뉴스 채널, 세상을 바꾸는 힘 씨엔엔.
우리 도로에서나 이렇게 개인 이동수단으로 보이는 일명 킥보드 보셨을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아, 오늘 이 시간은요, 어, 퍼스널 이모빌리티, 예, 개인 이동수단이라고 불리는 우리 이모빌리티의 안전한 이용문화 조성, 또 그에 따른 어, 제도적인 변화가 시급해 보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사단법인 한국 스마트 이모빌리티 협회의 송지용 국장님을 만나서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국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스튜디오까지 또 직접 찾아오시고, 예, 예, 영광만 가면 좀 두근두근 거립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전기차의 그 직접 또 산지 단지지 않습니까?
<laughs> 네네.
그래서 우리 사단법인 한국 스마트 이모빌리티 협회는 또 거기에 따른 협회의 또 연구기관, 또 중추기관, 또 협약기관으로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어, 특별히 오늘은 어, 첫 인터뷰시니까 어, 스마트 이모빌리티 협회가 어떤 귀한 일을 또 하고 담당하고 계시는지 먼저 이 질문부터 한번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예, 예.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음.
아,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스마트 이모빌리티 협회 송지용 사무국장이라고 합니다. 어, 저희 협회는 어, 국내 이모빌리티 산업의 가치 창출과 진흥을 위해서 이천십칠 년 칠월에 산업통상자원부의 인가를 받아서 설립된 비영리 사단법인입니다. 어, 저희 협회 회원사는 어, 국내 이모빌리티 산업에 연관된 구십 개사의 기업과 기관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음, 초소형 전기차부터 전기 이륜차, 그리고, 어, 농업용, 특수목적용 전동차량, 교통약자용, 그리고 퍼스널 모빌리티, 그리고 부품 및 서비스까지 총 여섯 개의 분과를 운영하면서, 어, 이모빌리티 산업의 진흥을 위해서 뭐 다양한 연구활동이나 법제도 개선 제안 활동, 그리고 기업들의 사업화 지원, 뭐 그리고 홍보활동이나 안전교육 등 다양한 사업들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오월 십삼일 이후 도로교통법이 재개정이 지금 됐습니다. 그 뒤로 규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협회에서 생각하시는 또 방안, 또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점은 어떤 부분에서 지금 시각차가 좀 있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일단 그 도로교통법이 재규제가 된 배경이 저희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이제 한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예, 예. 네.
어, 이게 초, 그 퍼스널 모빌리티가 국내에 이제 도입된 시기는 이천 년도 초반입니다.
오.
근데 그때부터 이거를 뭐 자전거로 봐야 될지 어떤 이동수단들로 봐야 될지 때문에 마-, 상당히 이제 긴 시간 동안 그 관계 부처들하고 또 자전거 단체 그리고 관련 기관들하고 많은 논의를 거쳐왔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거를 어떤 이제 교통체계에 편입을 시킬 건지에 대해서 많은 고민을 해오던 터에 이천십구 년도에 이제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어, 규제자유특구 사업이라는 것도 이제 시작을 했고요.
예. 음. 예.
그때 당시에 이제 뭐 끝장 토론이라고 해서 어떤 산업의 활성화를 저해하는 어떤 규제들을 좀 해소를 해, 해보자 해가지고 그런 데서도 이제 방안 마련을 하고, 그래서 퍼스널 모빌리티가 끝장 토론의 이제 제일 탄, 네, 이렇게 뭐 주제로 선정이 돼서 진행을 했던 경험도 있는데, 한 가지 이제 아쉬운 점은 갑작스럽게 이제 퍼스널 모빌리티가 이제 자전거랑 비슷하다, 뭐 비슷한 이동수단이라고 해서 운전면허도 이제 자전거처럼 없애자.
음. 음. 예. 음.
그리고 안전모도 자전거처럼 뭐 의무화는 하지만 뭐 그거에 대한 뭐 강제는 하지 말자.
아, 거기서 출발을 했군요.
예.
자전거랑 비슷한 입장에서.
예, 맞습니다. 그게 속도도 자전거랑 비슷하고 무게도 자전거랑 비슷하고 그 뭐 가는 이제 주요 이제 뭐 이용 목 용도나 뭐 주요 사용자들도 자전거를 이용하는 그 용도하고 좀, 예, 비슷하기 때문에 자전거의 범주에서 이제 계속 고려가 되어 왔었는데, 그 그러다가 갑작스럽게 이제 이천십구 년에 어, 도로교통법 개정안이 이제 어, 발의가 되면서 안전모하고 운전면허가 갑자기 이제 풀리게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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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범위 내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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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한 가지 이제 아쉬웠던 점은 그때 당시에 이제 저희 협회나 이제 관련 업계에서는 그걸 좀 단계적으로 가야 될 필요가 있다.
단계적으로.
예.
예, 단계적으로.
왜냐하면 이게 새로운 이제 이동 수단이다 보니까 기존의 이제 교통체계에 자연스럽게 녹아들게 하기 위해서는 안전하게 할 수, 탈 수 있는 이용 문화가 먼저 좀 조성이 필요하다.
예.
그리고 그런 안전한 이용 가운데에서 이 산업 활성화나 보급 확대도 가능하다라고 업계들은 그렇게 봤었던 거거든요.
네. 음, 음.
근데 가-, 그럼, 그러면서 이제 안전 캠페인이라든지 안전 교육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조금씩 전개해 나가고 있는 중이었는데, 그게 갑작스럽게 이제 풀리다 보니까 단기적으로는 업체들은 좀 좋았습니다.
음.
어, 이게 기존에 이제 자전거를 타시던 분들도 퍼스널 모빌리티를 그냥 아무 데서나 손쉽게 그냥 편하게 탈 수가 있었거든요.
이쪽을 좀 더 선호, 대신 좀 자전거는 좀 이렇게 좀 소외됐죠, 아무래도.
그렇죠. 예. 그렇죠. 그때 당시에 이제 공공자전거들이 많이 보급은 되어 있었지만 킥보드가 갑작스럽게 이렇게 확대될 수 있었던 거는 해외 사례에서도 보면 그냥 아무 데서나 탈 수 있고 내가 원하는 데까지 가서 그냥 아무 데서나 이제 좀 방치 비슷하게 세워놓고 그런 게 이제 또 하나 이제 편리한 이제 그의 dockless 방식이라고 해서 갑작스럽게 이제 보급 활성화가 될 수 있었던 중요 요인 중에 하나이긴 한데, 그 부분이 이제 국내 우리나라 어떤 교통 여건이나 정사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예, 이용들이. 예. 음. 네. 음.
예, 아무래도 아무데나 방치를 하다 보면 사용자는 편하지만 그 같이 이제 그 거리를 활보하는 다른 보행자들한테 피해를 줄 수도 있고, 그렇죠.
흉물이나 흉기가 될 수도 있고. 예.
그리고 그게 어떤 기본 안전 교육이나 어, 주행 요령 없이 그냥 바로 도로로 갔을 때는 사용자는 물론이고 뭐 운전자까지 그, 예, 예, 사고가 발- 발생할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어떤 선행 고민들이나 단계적으로 뭐 준비해야 될 과정들이 좀 있을 건데 그런 부분들이 없이 어, 계속 좀 타다 보니까 어, 갑자기 이제 좀 사고도 갑작스럽게 좀 늘기 시작했어요.
제이, 제삼의 사고로 이어지니까. 음, 음, 음.
이천십구 년 이월에는 예를 들어서 서울시에서 한 이천 대 정도 규모로 공유 서비스가 운영이 됐었던 상황인데 그게 만 한 이 년 만에 십만 대 이상으로 어, 보급 대수가 증가를 했거든요.
네, 네, 네. 음. 갑작스럽게, 예.
예, 그리고 누적 보급률은 현재 한 사십만 대 이상으로 추산이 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에 따라서 사고율도 갑작스럽게 이제 급증을 하고, 그래서 티비에는 한때 막 퍼스널 모빌리티 뭐 화재 사고, 그리고 도로 주행 중에 어떤 사고, 예, 그런 것들이 막 집중적으로 이제 좀 보도가 되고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다 보니까 여기에서 다시 도로교통법의 제 어떤 규제가 어, 적용이 됩니다.
안 좋은 것만. 예. 음. 좀 강한, 예.
예, 그래서 올해 이제 오월 십삼일부로 도로교통법이 다시, 이런 사례가 사실 거의 없는데 작년 십이월 십일부로 어, 규제가 풀렸다가 불과 한, 예, 육 개월 만에 다시 재규제가 되는 사례가 된 겁니다.
음. 다시 또. 음.
그러면서 안전모도 반드시 착용을 해야 되고, 그렇지 않았으면 이제, 어, 벌금을 또 부과를 대상이 되고, 그리고 운전면허가 또 필요하고, 예.
음. 그 벌금은 우리 일반 그 폴리스가 어, 우리 자동차 어, 뭐 드라이버에게 규제하듯이 그냥 규제할 수 있다 그 말이죠.
예. 예, 맞습니다.
범칙금을.
예.
어.
그래서 안전모를 안 쓰면 이만 원의 범칙금이 있고, 뭐 이 인승을 두 명이서 이렇게 탔을 때는 뭐 사만 원의 범칙금을 내고, 그러한 이제 범칙금 조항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음. 이런 것들 사실 공지를 제대로 받아야 되는데 이용객들이 그것을 또 무지한 상태에서 범칙금 하면 어, 뭐 나는 모른다 이런 식이 또 발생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렇죠.
예.
그래서 어떤 대대적인 홍보도 필요하고, 예.
예, 예. 캠페인.
근데 현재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도 그렇고, 퍼스널 모빌리티도 그렇고, 주변에서 타시는 분들 보면 요즘에 또 코로나 시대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남이 썼던 거 안전모 잘 안 쓰고, 안 쓰고 싶거든요. 당장 저만 같아도 이게 누가 썼던 건지도 모르고 땀 냄새 나고 하니까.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일일이 내가 안전모를 가지고 다니면서 또 그거를 탈 수도 없고,
사실은 그렇게 해야지 원칙입니까? 지금 현재 법에서는 내 것을.
음, 아니요. 지금은 뭐 내 것을 꼭 내가 이렇게 착용을 하는 건 아닌데, 어떤 그거는 이제 위생의 문제에서 그런 거고, 현재 법- 현행 법에서는 안전모 착용을 의무화하고는 있습니다.
예. 음. 음.
그래서 안전모를 착용하지 않으면 그게 범칙금 부과 대상이 되는 거고요.
음.
예.
그렇다 보니까 이제 업체들에서는 뭐 소독함을 비치를 하고 기기나 어떤 스테이션에 안전모를 이제 구비를 해서 그거를 이제 계속 주기적으로 관리하는 추가적인 이제 관리 어떤 영역이 생긴 거고요. 근데 이제 사실상 그런 것들이 구비가 되어 있다 하더라도 어떤 위생 문제 때문에 잘 착용을 안 하고 실제 사용자의 한 십 퍼센트 정도 미만 정도만 안전모를 착용하는 걸로 그렇게 조사가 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현실적인 좀 대안이 아니라는 것이죠.
알겠습니다. 음, 어, 사단법인 에, 한국 스마트 이모빌리티 협회 송지용 사무국장님과 지금 어, 만나고 있는데요. 어, 사실 어, 안전한, 오늘 첫 인터뷰는 지금 퍼스널 이모빌리티의 안전한 이용문화 조성이 좀 시급하다라고 하는 것이고, 어, 들쑥날쑥한 이 제도 개선에 대한 어, 것이 뭔가 좀 접합점이 좀 필요해 보인다라고 하는 것이고, 단계적인 선행 노력이 좀 시급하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말씀해 주시기 위한 건데요.
네.
이제 마지막으로 이런 이제 어, 법적 제도적 문제점들이 이제 들쑥날쑥한 부분이 이제 없지 않아 있었어요.
네네.
어, 이제 처음으로 이제 시행하다 보고 또 갑자기 늘어나는 이런 부과대수에다 하다 보니까, 그래서 협회의 향후 대응책이나 어, 보완 계획이 있으시다면 협회 입장에서 물론 이제 선행연구를 워낙 많이 하셨으니까 좀 건설적인 대안을 말씀 한번 해주시죠, 방송에.
예.
네.
예, 저희가 퍼스널 모빌리티의 안전한 이용문화 조성, 그리고 또 한 축으로는 요 산업이 어떤 각광받고 있는 유망한 어떤 산업 중에 하나인 거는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러한 관점에서 한 크게는 세 가지의 어떤 내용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안전한 이용이나 어, 이용문화 조성을 위해서 필요한 이제 합리적인 기준 마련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합리적인 기준이라는 거는 아까도 잠깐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제품에 대해서 어떤 화재 사고가 많이 난다 하면 이게 뭐 때문에 화재 사고가 많이 나는지 대부분 이제 배터리에 대한 어떤 뭐 문제점에서 이제 기인을 하거든요. 그럼 배터리에 대한 어떤 안전성을 뭐 강화를 하기 위해서 어떤 추가적인 안전 기준들을 더 강화할 필요가 있느냐.
음.
그리고 뭐 차량의 어떤 제품의 어떤 안전 성능을 높이기 위해서 예를 들면 어떤 주행 중에 어떤 이렇게 턱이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노면이 고르지 못한데 그런 데에서 이렇게 킥보드 같은 경우는 바퀴가 작다 보니까 덜컹하면은 사람이 이제 뭐 넘어진다거나 이렇게 튀어나가게 되니까 그게 이제 인명사고로까지 이어지는 그런 위험 요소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 바퀴 사이즈를 예를 들어서 뭐 십 인치, 십이 인치 이상 키워야 좀 더 안전하다.
네. 네. 어. 예. 앞으로. 예. 예.
그리고 제동 능력은 어느 정도의 어떤 능력을 갖춰야 된다.
음.
그리고 등화 관제, 그러니까 뭐 깜빡이라든지 야간에도 시인성이 좋은 어떤 등화 관제 시스템을 어느 정도의 수준을 갖춰야 된다. 라는 이제 좀 그런 제품에 대한 안전 기준이라든지, 그리고 그걸 이용하기 위해서 필요한 어떤 기준, 그리고 그 공유 서비스를 운영하는 사업자들에게 또 필요한 어떤 관리 기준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서비스 뭐 대여를 하기 위해서 뭐 안전면, 운전면허를 뭐 확인하는 시- 절차를 갖춘다든지, 안전모를 뭐 착용하는 절차를 갖춘다든지, 그리고 어떤 합의된 어떤 그 킥보드의 어떤 보관 장소들을 다 정해놨거든요.
음. 스테이션, 예.
예. 그래서 그 스테이션을 어떤 뭐 관리형 모델로 가야 된다든지, 그러한 기준들을 어, 업체, 업계들하고 또 관련한 어떤 전문가들하고 그리고 그걸 소관하고 있는 그 소관 부처들하고 좀 충분한 어떤 합의를 통해서 현실적인 어떤 기준 마련이 좀 필요하다라는 게 이제 또 그 한 가지인 거고요.
음. 음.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 안전모도 사실상 뭐 현실적으로 잘 착용을 안 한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전동 킥보드 같은 경우에는 최고 속도가 이십오 킬로미터 미만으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거를 그냥 일괄적으로 적용한다기보다는 음, 자전거 도로가 대부분 우리나라는 칠십 퍼센트 이상이 자전거 겸용 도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보행자 사고를 염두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예.
그래서 그런 겸용 도로에서는 뭐 십오 킬로미터 미만으로 운행을 한다던가, 그리고 야간에는 어떤 사용 시간이나 사용 구간을 좀 통제를 한다던가, 예, 그리고 운영 구간도 어떤 각각의 지자체나 운영 어떤 지역마다 조금 다른 특성이 있기 때문에, 예, 거기 실정에 맞게 뭐 감속 구간을 선정을 한다든지, 아니면 여긴 정말 위험하다 하면 이 구간에서는 킥보드를 좀 운영하지 않도록 해서 어떤 한편으로는 편리성을 좀 그 여건을 보장을 하고, 또 한편으로는 그 어떤 교통 여건에 맞게 그 현재 상황에 맞는 그런 좀 실질적인 대안들이 좀 마련이 필요하다.
음. 좀 더 낮게, 예, 예, 시속을, 예. 실정에 맞게. 네, 예.
그리고 이제 그게 되려면 어 지금 국토교통부에서 지금 준비 그 하고 있는 그 PM 관리 및 이용 활성화에 관한 법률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게 이제 이천 년도에 아 구월이죠. 그 홍기원 국회의원실에서 대표 발의를 하신 그런 법안이 있는데, 그런 PM 관련 법안이 빨리 나와서 그거를 근거로 해당 지자체에서 이제 조례를 좀 만들어 가지고 운영 조례를 좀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는, 그리고 운영하는 그 사업자들에게 필요한 어떤 기준 요건들을 만드는 그런 것들이 좀 먼저 선행되어야 되지 않겠나 하는 그런 생각이고요.
네네. 네. 음.
그, 예.
알겠습니다. 예. 더 말씀해 주시려고 이제 제가 끊어버린 건 아닙니까?
아, 그, 아까 그 세- 크게 이제 세 가지 중에 지금 이제 첫 번째를 말씀드렸습니다.
<laughs> 워낙 말씀 잘해주셔서. 음. 네. 네. 그러니까 어, 안전한 이용문화 조성을 위해 에, 대명제는 합리적인 기준이 또 필요한 거고, 방금 말씀해 주신 그 틈이 있지 않습니까?
예. 네네.
어, 이제 국회의원께서 그 발의한 그 모델을 가지고 지역에서 조례도 이렇게 제정을 해가지고 어떻게 본다라고 하면은 안전한 음, 이용 문화 조성과 그리고 합리적인 기준이 어, 다단계, 단계별로 조성이 되어서 또 산업 활성화라고 하는 그런 측면도 우리가 무시할 수 없잖아요.
예. 예, 예.
앞으로는 계속해서 이렇게 이제 뭔가 탈 것들이 변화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자동차도 전기차로 이렇게 변화가 되는 것처럼 자전거를 또 대체하는 또 이렇게 세대들의 교체가 일어나는 것처럼 이렇게 산업 활성화라고 하는 측면도 대명제로 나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야기들이 사실 이렇게 좀 많이 이렇게 좀 큰 목소리를 내기에는 사실은 좀 어려운 실정인 것 같아요.
자, 예, 예. 그래요. 예, 예.
왜냐하면 어, 아무래도 안전이라는 큰 어떤 대전제에서 안전에 어떤 위해가 가하고 국민의 안전하고 어떤 생명하고 문제가 되는 그런 상황으로 이렇게 좀 이슈가 되면 업계들은 당연히 거기에서 뭔가 좀 위축되고 산업은 좀 활성화되기가 어렵다고 보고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당장 그 실예로 오월 십삼일 도로교통법이 재규제가 되고 난 이후에 이 이제 여기에 종사하는 PM 쪽에 어떤 국내 업체들은 상당히 지금 어려운 상황에 직면을 해 있습니다. 이용률이 뭐 거의 뭐 한 삼분의 일 이하 수준으로 어, 급감을 하고 있고, 제품 판매도 뭐 거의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 당장 막 지금 도산하는 업체들도 지금 생겨나기 시작을 했고요.
네, 예, 예. 음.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음, 뭔가 좀 어, 아까 말씀드렸던 합리적인 기준 마련도 필요하지만 어, 나름의 이제 업계 차원에서 그리고 해당 어떤 기자, 지자체라든지 중앙부처 차원에서도 뭐 안전 캠페인이라든지 뭐 안전 교육 같은 것도 많이 이제 관심을 보이면서 그런 활동들도 전개를 해 나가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러한 부- 부분들에서 이제 같이 좀 고민하는 그런 과정들도 필요하겠지만, 어, 하루빨리 이런 좀 현실적인 지금 당장의 어떤 지금 그 규제만 있는 상황보다는 어떤 요게 안전한 이동 문화의 한 축으로서 뭔가 우리나라의 교통, 새로운 교통 문화에 정착이 될 수 있도록 어, 뭔가 같이 좀 고민하고 그러한 것들을 새로운 이동 수단들을 앞으로는 더 많은 이동 수단들이 더 생겨나고 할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수용할 수 있는 그런 우리나라 그 교통 문화가 좀 조성이 됐으면 좋겠다.
우리의 또 마음, 예, 또 받아들이는 그런 마음들이 넉넉한 마음이 좀 되었으면 산업 활성화라고 하는 그런 대명제도 극복이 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 예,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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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국장님 워낙 전문가로 <laughs> 말씀해 주셔서, 예, 시청자 여러분 잘 들으셨습니까? 아, 지금까지 영광 대마면에 위치한 사단법인 한국스마트 이모빌리티 협회 송지용 사무국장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보도제작의 김주성, 함께한 저는 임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